근데 들어와서 배워보니까 굉장히 현직에서 계신 분들이 알찬 정보로 처음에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알려주고 계셔서 굉장히 깜짝 놀랐고요. 저도 나름대로 사업을 좀 오래 하고 많은 분야에서 겪었고 공부를 하면서 다양하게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와서 좀 배워보니까 아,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었구나 해서 좀 새롭게 배웠던 그런 부분들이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도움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올 때는 이렇게 좋을 줄은 몰랐습니다. 와서 보니까 참 좋고요. 예, 다른 분들한테도 여기 와서 좀 한번 들어보시고 많은 거를 배워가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
좀 사업에 대해서 두루뭉실하게 좀 알고 있었다고 한다면 이번에 좀 체계적으로 포장이나 뭐 브랜딩, 그다음에 뭐 HACCP 이런 인증에 관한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마케팅 마지막까지 좀 체계적으로 알려주셔가지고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 나중에 이제 창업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 꿀팁은 가치 전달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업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전하고자 하는 컨셉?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의 내용이기도 하는데 내 컨셉이 무엇인지, 내가 이 분들한테 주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 그것만 정확히 알아서 그분들한테 주는, 그래서 뭐가 나중에까지 살아남을 거라고, 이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무엇을 얻어갈까, 이런 컨셉을 잘 잡아간다면.
네, 저는 만학도로 전주대학교 문화콘텐츠학과를 입학하게 됐는데 거기에서 좋으신 분을 만나게 돼가지고 그분이 이제 창업하고 그다음에 그동안에 못 배웠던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배워보지 않겠냐고 권유가 들어와서 참여하게 됐습니다.
맞습니다.
저는 창업이라는 게 아주 멀리 있다고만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런데 여기 창업스쿨에 와보니까 가까이 있는 지인들하고 옆에 있는 짝꿍들하고 얘기를 해보니까, 그리고 앞에서 강의해 주시는 선생님들 말씀 들어보니까 너무나 가까이 창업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할 수 있구나 하는 그런 강한 그런 자부심을 느끼게 됐습니다. 쉽게 생각하고 그다음에 타겟을 정해서 다가갈 수 있게, 창업에 많이 빨리 다가갈 수 있게 쉽게 저희한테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흥미로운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
이제 박상권 대표님께서 제안을 주셔서 저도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던 터라 흔쾌히 수락을 하게 되었고요. 창업하시는 분들이 마케팅 요소를 모르다 보니까 제품 기획하시는 데서부터 많이 좀 잘못 출발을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고객들이 필요한 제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걸 만드시고 결국에 그걸 팔지 못해서 재고를 다 떠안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계셨는데, 그런 분들한테 마케팅을 알려드리면 더 좋은 제품을 만들고 소비자들한테도 더 만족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이런 교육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4번의 마케팅 교육을 했는데 4번 다 마케팅 할 때마다, 교육할 때마다 한 3번씩은 얘기를 해서 총 10번을 넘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마케팅을 배우고 나서 그걸 써먹지 않으면 교육을 위한 교육이 되는 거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배운 것을 꼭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좀 했었고, 또 자극되게 말을 하기 위해서 몇 시간을 일을 하시냐, 정말 내가 숨 쉬고 자는 시간 빼고 다 일을 하셔도 성공할까 말까 한다라는 얘기까지 할 정도로 수강생분들이 마케팅 배우신 거를 잘 활용을 하셔서 다 자기 걸로 만드셨으면, 아무래도 제가 다른 강의와는 다르게 실무에 관련된 강의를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분명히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예감합니다. 저는 초기 창업하기 전에 제가 걸어왔던 길을 똑같이 다시 걸어갈 것 같습니다. 저는 영업을 했었고, 그 다음에는 마케팅을 했었고, 그 다음에 여러 회사를 창업을 했다가 실패도 했었고, 그리고 이제 또 이 씬앤헬스라는 회사를 하고 있는데, 마찬가지로 영업이랑 마케팅은 꼭 해보고 그 다음에 회사를 설립을 할 것 같고요. 제가 영업을 할 때도 그렇고 회사를 운영할 때도 그렇고 저희 직원들한테 항상 했던 얘기가, 어떤 특정한 틀이나 회사에 갇혀있던 사람들보다는 이렇게 영업을 하고 마케팅을 배웠던 사람이 동네에서 치킨집을 하더라도 성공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항상 했었거든요. 교육과정에. 그걸 지금도 똑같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업과 마케팅을 다시 할 것 같습니다. JB 이룸창업스쿨 1기 수강생 여러분들 수강 완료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. 수강생분들이 창업을 이미 하신 분도 있고 아직 창업 전이신 분도 있고 처한 상황이 다 다르다 보니까 개인 개인에 맞춰서 제가 강의를 해드리지는 못했는데, 제가 8시간 강의를 하면서 전달해드렸던 부분들이 어떤 특정 부분이라도 도움되는 부분이 있으셨기를 정말 바라고, 앞으로 창업하고 사업하시는 데 있어서 승승장구하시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.
주변에 여러 가지 창업 과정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좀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으로 접근해서 성공 모델을 많이 만들고 싶은 욕심에서 창업자들을 발굴하고 새롭게 체계적으로 갈 수 있는 길을 터서 매출과 연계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 학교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이제 교육에 한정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여러 가지 환경들이 변하는 그 창업자들이 가는 길 안에서 지속적으로 지도하고 가이드를 만들어서 그분들이 구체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방법들을 지도하고 연계해서 마케팅과 결부가 되고 결국 매출로 이룰 수 있는 그런 많은 기업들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게 저희들 목표입니다. 늦게까지 뭐 이런 강의를 듣느라고 굉장히 수고들을 많이 하셨습니다. 이 결과가 나중에 창업 이후에 어떤 결과를 더 좋은 결과를 만드는 중요한 단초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따라서 지금부터 체계적으로 더 많은 것을 준비를 하면 성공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 협의하고 상의를 해서 그렇게 구체화하는 작업을 하면 꼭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JB 이룸창업스쿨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나에게 창업이란
창업이란
세 번째 20살의 희망이다.
계단? 한 걸음 올라가는 계단?
나에게 창업이란 세 번째 20살의 희망이다.
세 번째.
제가 한다 보니까.
아,
<laughs>
사람이 되게 어, 스냅 다 찢어주시니까. <laughs> 하나, 둘, 셋.